어? 그건 내가 해도 되는데.
괜찮아, 나도 있어.
어, 앞에 있다.
앞에 있어? 맞네.
봤는데, 나. Good.
오니?
오니?
아니? 어, EDD 조심.
한 놈 잡았다.
이디 보겜.
오케이.
들어오라 해, 들어오라 해, 들어오라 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씨부새끼.
들어와, 들어와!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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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어딘다, 너.
아, 걔 혼자 남았어?
어.
Можем взрывать.
아, 우리 애쉬 초보네.
어, 여기 있다. 나도 맞은 거 아니야?
알어.
<laughs> 고통스럽다.
아는데 어쩔 수 없었다.
오케이, 괜찮. 잡았으면 됐지. 우리는 모으지 않는다. 남들 위따위 모으지 않지. 오, 뒤에 있네? 아, 뒤에 있다.
있잖아, 도라이야.
어, 거기. 미안. 어, 나 확인을 못했네. 아, 저쪽에 딱 붙어있을 줄 몰랐네.
들어와, 들어와.
Коленку ободрал. Сейчас подую.
저쪽에 딱 붙어있을 줄이야.
야, 그래도 네가 봐서 다행이다. 저렇게 안 돼서.
괜찮으세요?
죽을 뻔했다, 얘.
나 C4 부수고 10점 얻을래.
Патроны кончились!
뭐요?
뭐요? 쟤 왜 죽어?
어디 있어요, 이 새끼들?
서재방에 있다.
어, 있다.
도망갔다.
여기 구석.
떨어졌다, 1층으로.
여기 구석에 있다.
Установка заряда.
어디 있다고?
여기 구석에. 그 드론 구멍으로 보면 보일 수도 있어.
네, 간다. 걱정하지 마라.
빰.
빠밤.
끝.
Заряжаю!
있냐, 이 새끼.
우리 안 붙어있으면 안 될까?
여기 있다!
오케이.
아! 아!
미안해, 친구야.
<laughs>
킹갓 엠퍼러 발사. 저기 있다. 갓댐, 인생 터짐.
Противник близко.
하나 막는 것 같은데.
잡았어.
Good. 자, 다 막았다. 이 뒤만 막으면 된다.
Перезаряжаю!
Good good good. 이 새끼 열로 온다. 오늘 번쩍 줘야지.
Защищайте химконтейнер. Один
사진 찍음.
Good.
противник жив.
사진 찍음, 사진.
Отлично, мы захватили химконтейнер.
오, 1위.
Заложник с нами.
오, 뒤졌어, 쟤.
Уходите.
여기 있었네?
어, prevent.
아.
여기 있네, 여기.
Заложник под угрозой.
야, prevent, prevent.
<laughs> 죽게 됐다, 죽게 됐다. 한 번 더.
애 부상이가? 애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카칸 부상이냐고.
아니, 칸이 부상인 게 아니라 인질이
<laughs>
인질이 부상이었는데.
부상이었다.
인지. 강화하는데. 여기 있구나, 이 새끼야.
Good.
일로 와 나왔다. 카베다 카베 컷.
오케이. Good. Mute.
Good.
Mute, mute. 여기 mute.
여기 있구나, 이 새끼야.
이야, 다 죽이는 거 보소. Mute가 저 앞에 있고, 스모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씨.
스모크도 저 앞에 있네.
스모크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오, Wow.
Враг еще жив.
인질 데리고 와.
Заложник в безопасности.
Good.
Победа. Противник нейтрализован.
4kill?
번지, 우.
Заряд на месте.
이거를 내가 실제로 여기서 써볼 줄이야.
Один враг еще жив.
이거 실제로 써본 건 처음임.
밴딧은 어디 있지?
Готовьте позиции. Охраняйте.
어? 점령 중?
우린 달려간다.
Противник близко.
어디 갔니?
오, 들어왔다.
Защищайте химконтейнер.
그는 갔어.
Команда уничтожила врага.
슬래지. 뚫는다. 오메.
아, 펄스 있는데. 좆되네.
Good.
야, 여기도 뚫어. 아, 여기 뚫지 마, 뚫지 마, 뚫지 마.
오!
Один враг еще жив.
병신들 뭐냐, 얘네.
Прикройте, перезаряжаю.
야, 내가 먼저 들어갈게.
어.
오, 야, 내가 먼저 들어간댔지, 새끼야.
뮤트 개피.
어딘데?
아, 머리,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여기.
하고.
뒤에, 뒤에.
Заложник найден.
쟤네 프로스트 없었지?
바로 오른쪽. 아, 왼쪽이구나, 참.
Good!
Команда уничтожила врага.
오른쪽이래, 또.
좆됐다. 오케이.
한 명 더 온다.
오, 괜찮아요? 오케이, good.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한 명 더 있는 것 같던데.
여기 있네!
Один противник жив.
아, good!
어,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
여기 있다, 이 새끼.
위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밑에, 밑에. 여기서 보여.
어, 들어갔다. 방 안에 들어갔다.
Охраняйте контейнер.
방 안에? 갈게, 그러면.
Противник близко. Охраняйте химконтейнер.
예!
개꿀! 나 위에서 쏠 수 있었는데.
Команда уничтожила врага.
너 볼 수 있겠나? 안쪽에. 어? 유미스 파티?
발키리 카메라.
발키리 있어, 여기? 난 들키는데.
안녕.
어디다 던진 거야, 이거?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안에 없네.
개꿀. Smoke 있다, 앞에. 복도 앞에 smoke 있다.
오케이.
여기 있어. 바로 오른쪽 붙어있다.
아, 제모 존나 많네, 진짜.
바로 오른쪽에 붙어있다.
제모 앞에 좀, 제모 좀 부숴줄 수 있나? 안 되겠다. 앞에 제모 있거든, 니.
나이스.
어. Good.
Один враг еще жив.
Good.
거야, 저건.
안에 있어, 안에. 여기.
잉?
가자! 다 죽어라!
Готовьте позиции.
에이씨, 진짜.
Охраняйте контейнер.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에이, 이 친구 있는 것 같은데.
오오오오오.
와우. <laughs>
빅 번쩍맨.
아니,
아,
너무.
야, 프로스트 더 있다. 조심해라. 카베!
어, 좆됐다. 아, 옆에 있구나. 아, 이거 좆됐는데, 이거? 카베 어디 있는데?
아, 카베 여기 주방에.
주방 안에.
어. 도망갔나?
Good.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개꿀.
나 바 안에 있거든, 애들. 둘 다.
오케이. 어우, 찌릿찌릿벽인데, 찌릿찌릿벽.
왜 여기 있어, 얘네들?
나 어깨 한 방 맞으면 뒤진다.
아.
오, 미씨발.
오케이, 한 놈 더 있다. 한 놈 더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오케이. 철조망 빠았거든. 내가 들어간다.
어.
아, 내가 드론 하나 넣을까? 오우. 오야.
아, 야! 아, 으, 소리야.
어디 있음? 잡았어.
그렇지.
Команда уничтожила врага.
Nice, nice. 어미?
잠깐만, 총알 없다. 개꿀. 닭 요 안에 있어. 어. 아, 나 미친 새끼. 야, 이 서버룸에 한 명 있다, 서버룸에.
어디, 어디, 어디.
지하에서 임팩트 던져가지고 천장 터뜨렸어.
오케이.
여기로 지나갔다.
어디로?
그쪽 계단, 뒤쪽 계단으로 올 모양인데.
오케이.
아, 안에 두 명이야. 저 못 들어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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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았다, 뒤에 잡았다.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작은 방에 하나. 저 캐비넷 앞에 숨는 데 하나 있다, 얘가. 문 앞에. 저 끝에 하나.
Противник близко. Охраняйте химконтейнер.
아, 잠깐만. 잘 짜져 있어 봐봐.
Устраните угрозу.
오케이. 아직 있다. 도망갔어, 끝으로. 끝으로 도망갔어. 와, 잠깐만! 야, 잘 됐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안 돼.
잡았다!
오, 오, 오. 어딨어?
15 секунд.
개뿔양.
<laughs>
아.
아, 다행이다.
아.
응.
PTSD라고.
송아, 어그로 좀? 뭐야, 이 새끼 뭐하고 있어, 미친아.
어, nice.
카베 끊었어.
위에 바로 뚫으면 될 것 같은데.
K.
안 막아놨네.
야, 더 있나?
몰라.
올 수도 있지.
야, 미친, 여기에 드론이 두 개나 숨어있네.
어, 하나 내 거야.
모래반지 빵이야 빵이야!
위에, 위에, 위에. 이보.
요격한 듯?
뭐 내 EMP가?
아니다.
몰라?
안에 두 명인가? 안에 세 명 있는데?
홀리 펄스 무상!
오케이. 얘도 죽었고요. 이 새끼 아프고요.
이 새끼 어디 있는데?
<laughs> 바로 밑에 있다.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봐! 이 새끼! 이 새끼 못돼 이 새끼.
한 놈 어디지?
몰라.
한 놈 안 보여. 찾고 있어.
난 100점을 받아야겠다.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호미! 호미!
씨발, 내가 양념 쳤는데.
호미!
<laughs>
<laughs>
씨발, 내가 양념 저기 창문 잔에 떨어져 있다.
왜? 진짜네. 보고 있어.
이게 진짜 출생.
죽었어.
그는 그렇게 갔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니 나갔다 이 두 명 잡을랬는데 한 명 잡고 돼지대.
가둔 것만 기억난다.
가두는 것만 기억.
이 새끼들. 야, 레펠 조심해라. 여기 밀어 박아놨다.
What?
어, 아니네. 밀어가 아니네. 딴 놈이네.
오,
여기 한 대 쳐놨는데? 여기들?
그래?
그거 박아도 괜찮으신지? 오, 오호호호.
마, 그거 빨리 던져라. 그거. EMP 던져, EMP.
굿.
영정사진.
뽕.
계단에 한 명 더 있다, 야.
쏜다, 야.
안녕, 캅칸.
공격 그쪽을 보고 있으면 안 되고 저쪽을 보고 있어야 된다.
아. 아이고.
아!
오.
전시실 안에.
우와!
번쩍! 한 번 더! 씨발!
잠깐만.
쳐, 이제!
아! 아!
뭐 하는데?
왜 그러는데?
<laughs> 아, 나 진짜 천천히 쏘고 있었다.
나는 나한테.
봐봐, 나 진짜 존나 천천히 쏘고 있었다.
아니, 나 점착폭탄 소리 들었잖아.
아, 그래? 못 봤어? 빡빡, 빡빡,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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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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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예. 보면 같이 가자.
에?
둘이 들어가야지. 맞을 확률도 있는.
야, 여기 구멍 쫄아놨어!
되는 거가, 되는 거가.
아, 확인해.
빨리 해라, 할 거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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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자, 시작!
가까, 가까.
이제 두 명 시체로 나오는 거 보면 돼.
오, 없어, 없어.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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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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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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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뭐야,
저 앞에 닭이티, 저 앞에 닭이티.
들어와, 들어와요. 아,
잠깐만, 디퓨저 누구 들고 있대, 디퓨저.
잠깐만, 내가 해?
어, 내가 들고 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꺼져.
오, 들어와서?
들어가.
어허, 어, 설치, 설치, 설치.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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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설치, 설치, 설치.
오씨.
미친놈이다. 걔 미친 또라이. 그 잘 봐줘. 여기 넘어온다. 온다, 온다, 온다.
나 장전.
아, 카베.
아, 나.
빠다, 빠다.
쟤네 함부로 못 들어와.
함부로 들어오겠는데.
번호 버티고 있어, 리 공주 살리고 있네.
아,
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밴딧, 밴딧, 밴딧! 밴딧, 뻑기!
예.
이야.
Противник устранен. Задание выполнено.
진짜 우린 정신병자가 틀림없.